지난 시월
삼십 일간의 진로 여행이라는 프로젝트를 우리 신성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들과 좀 진행해보도록.
진로 찾기 삼십 일간의 여행이 시작됐습니다.
사람 기운이 할 수 있는 이유.
여행의 길잡이가 돼줄 세 분의 진로 상담 선생님들도 함께했습니다.
이십 년 후에 탐색을 한번 해봐봐.
순수하게 직업과는 전혀 달라.
아이들은 자기 미래에 대해 어떤 고민을 가지고 있을까요?
제가 잘하는 게 뭔지 아직도 잘 모르니까 꿈이 있는데 그 꿈에 대해서 아직 확신을 잘 못 갖는.
뭘 할지 확실히 정해지는 거?
꿈은 있으나 길을 모르는 아이, 아직 뭘 하고 싶은지도 찾지 못한 아이, 진로로 부모와 갈등을 겪는 아이들. 전문가 면담을 통해 신청자 육십일 명 가운데 참가자를 선정했습니다. 진로 찾기 삼십 일간의 여행에 함께할 아홉 명의 아이들. 자, 이제 출발입니다. 처음 만나는 날, 교실 안 분위기는 아직 서먹하고 아이들 조금은 긴장한 표정입니다.
안녕하세요.
하지만 알고 보면 각자 개성도 강하고 재기발랄한 고등학교 이 학년들입니다.
你好，我叫崔金宁，我上信息高中二年级。
인상이 좋은 건데 어, 피디님은 어떠세요?
다른 애들은 좀 <laughs> 기, 막 그런 거 기억 잘 못하는데 길 같은 거 그냥 전 좀 잘해서.
친구들이랑 이야기할 때도 많이 웃는 편이에요.
제 장점은요, 운동을 잘해요.
이 학년 일 학기 회장이었고요. 일단 책임감이 강한
반 아이들이나 친구들이랑 팔씨름 한번 딱 하면 잘 다 이겨요.
직업을 찾았던 나는 여행, 그걸 위해 우린 여기 섰네.
저는 어려서부터 사업가가 되고 싶었는데 그 사업가가 되려는 과정이 좀 저는 저 혼자서는 잘 모르겠고 해서
친구들은 다 진로를 찾아서 어떻게든 공부를 하고 다 자기 해야 할 길을 찾아가고 있는데 저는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불안해서.
제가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한의사가 꿈이었는데 음, 이게 진짜 제가 하고 싶은 일이 맞는지.
진로교육이라고 했을 때는 그냥 뭐 나한테 맞는 직업을 찾아가지고 거기에 준비를 하고 라고 간단하게 생각하는 어, 그런 사람도 있고, 직업을 그냥 선택하는 것으로만 생각하는 사람이 있지만은 내가 뭘 좋아하고 내가 뭘 잘할 수 있는 것인가도 또 생각을 해봐야 되고, 또 세상에 도대체 어떤 직업들이 많이 있는가. 오늘부터 시작한 이 한 달짜리의 진로 여행이라는 것이 비록 답사 여행이긴 하지만은 계속 여러분들의 진로를 설계하는 데 있어서 아마 중요한 터닝 포인트 혹은 계기가 되지 않을까.
여행을 시작하기에 앞서 아이들에게 주어진 작은 기록장, 진로 여권입니다.
그 해외여행 갈 때 제가 필요한 것이 이제 어, 패스포트, 여권입니다. 제목 나는 꿈꾸고, 꿈꾸고 싶다. 어, 진로 여행에 필요한 여러 가지 이제 항로들이 어, 나와 있습니다. 나에 대한 나를 알아가는 항로, 그 다음에 직업 세계를 알아가는 항로.
처음 여권을 받아들었을 때의 기분이란 삼십 일 진로 여행의 흔적이 쌓일 것을 생각하며 아이들은 마음이 설렙니다. 내 꿈, 나의 진로를 찾아가는 첫 단계는 자기를 발견하는 과정입니다.
자기를 알아보는 방법 중에 내가 알아보는, 나, 내가 스스로 진단해보는 주관적인